이재명 대통령에 대해 악의적인 가짜뉴스를 올린 이수정이 검찰에 송치되었습니다.
이수정 국민의힘 수원정 당협위원장이 공직선거법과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. 이 위원장은 지난 5월 28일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 후보를 겨냥해 두 아들이 모두 군대 면제를 받았다는 허위 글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.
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통령 가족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물론이고 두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? 병역 관련 게시물을 가짜뉴스를 올렸죠. 악의적입니다.
진짜 악의적인 가짜뉴스. 그러니까 면제를 받으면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제목이 뭐냐면 온 집안이 남성불구.
이재명 대통령 장남 차남은 다 군대 갔다 왔습니다.
네.
일단 면제도 아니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왜 군대 면제가 됐는지는 아는 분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? 근데 거기다가 질병 그 위에다 남성불구 이게 뭐 하는 겁니까?
아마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.
이건 일단 뉴스는 검찰에 송치됐다는 겁니다.
법 위반이죠.
위원장이에요.
당협위원장이 날아갈 것도 없지.
뭐 날아갈 것도 없네.
네.
근데 이거 법정이 꽤 높아요.
왜냐하면
직계 존비속 허위 사실 공표에 해당하기 때문에 또 당선 방해 목적이었기 때문에 법정형이 7년 이하 징역입니다.